자, 중심의 좌표가 1,2고 반지름 길이가 루트 7인 원 써주시면 x 빼기 1의 제곱 그리고 7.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거. 양끝점은 이런 상황인 거죠. 그 둘의 중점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2,2 중심은 2,2고 2,2와 5,1 사이에 거리를 구해주시면 돼요. 10이 되겠죠. 그러니까 거리가 루트 10이니까 이거의 제곱인 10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구해볼까요? X 플러스 3의 제곱 y 빼기 4의 제곱. 그래서 반지름은 4, 왜 16이기 때문에 중심은 마이너스 3,4가 되겠죠. 다 더해주면 5가 됩니다. 다 서로 다른 두 점이 된다고 한다면 얘와 0,0 사이의 거리 루트 10분의 딱 반지름이 될 때 이때가 k가 뺄마 5루트 2. 그럼 이거보다 더 어떻게 되면은 거리 반지름보다 더 커지면 그때가 안 만나는 거죠. 왜냐면 원이 이런 거니까 반지름보다 커지면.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k가 5루트보다 크다. 얘는 더 작다 해당하겠죠. 그래서 이걸 좀 풀어주면은 얘는 이렇게 사이에 끼워 넣을 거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루트 3의 직선의 방정식. 자, 기울기가 루트 3. 절편은 모르죠. 역시나 뭐 해준다? 그쵸. 거리를 구해주면 됩니다. 이 원의 중심과의 거리가 딱 반지름이 되면 접하는 거겠죠. 그래서 루트 3 더하기 1 한 거분의 절대값 k 한 게 얼마다? 6이다. 그래서 k는 12. 그러면 k는 뿔마 12가 되겠죠. 12도 되고 마이너스 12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어서 마이너스 4,1에서 접선의 방정식. 아, 이건 좀 기억이 잘 안 날 것 같은데 이거 애초에 뭐였냐면요.
공식이 있었어요. 여기 위에 점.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4x 더하기 y는 17이다. 이게 개념이 뭐냐면 원래 이렇게 여기 위에 점 a, b에서 접선은 ax 더하기 by는 r제곱이다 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5번 도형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 이상이 원 되도록 해볼까요? 원을 일단 만들어 보죠. 그래서 이게 지금 2보다 커라는 거죠. 왜냐면 반지름은 루트 마이너스 k 더하기 5인데 이게 루트 2보다 커라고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5가 2보다 크다. 그러면은 k는 3보다 작다. 그래서 k는 이상이네요. 그러면 얘도 등호 붙어야 되네. 1, 2, 3. 3개라면 되죠. 동시에 접하고 2,1 볼게요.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왜 모두 구하라 돼 있냐면 2,1을 지나가는 방식에서 좀 문제가 있는 건데 뭐 기본적으로 그냥 한번 해보죠. 이게 두 가지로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좌표가 그냥 R과 동일한 거죠. 2,1. 그래서 5이거나 1이거나. 그래서 5제곱 y 빼기 5제곱 25인 거 하나랑 x 빼기 1제곱 y 빼기 1제곱 1인 거 하나. 자, 원을 그립니다. 이 사이 거리를 구합니다. 중심이 2,5. 얘랑 2,5 사이 거리를 구할게요. 5분의 4. 거리가 4거든요. 반지름이 2인데 거리가 4니까 바깥에 있는 게 맞죠. 그럼 최대값은 여기다가 반지름 2를 더해준 6이 될 거고요. 최소값은 이 거리에다가 반지름 2를 뺀 2가 될 겁니다.
접선 자 해보겠습니다. 아까 공식 알려드렸죠? 얘랑 접한다고 돼 있는데 이걸 또 원으로 만들어 보면요. 뭐 이렇게 되죠. 접한다고 돼 있으니까 지금 얘랑 얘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다 하면 되겠죠. 그럼 거리를 구해 보겠습니다. 루트 10분의 8,4 거리니까 8, 12 빼기 10. 그래서 이게 지금 루트 10이 돼요. 맞죠? 20에다 10 빼니까 10. 그래서 루트 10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랑 같으라는 거지? 이 반지름과 같으라는 거죠. 반지름은 루트 80 빼기 k인데 그럼 결국 10은 양변 제곱해주면 80 빼기 k. 그래서 k는 70이 나옵니다. 자, 이어서 9번 보겠습니다. 저기서 근 접선 또 그려보죠. 자, 원이 있고요. 마이너스 2,4에서 근 접선. 두 접선이 y축과 만난 두 점. 그냥 해볼까요? 접선을 구해보면 되겠죠. 일단은 마이너스 2,4를 지나간 직선을 한 번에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4가 나온다. 그래서 뭘 하라는 거냐면 이것과 0,0 사이 거리가 반지름 루트 2다 하면 되겠죠. 그러면 루트 그죠? 그러면 양변 제곱을 해주면 그럼 m은 마이너스 1이거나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러면 자, 다시 돌아가서 마이너스 1일 때는 이렇고 마이너스 7이 되면 내가 바라는 건 지금 y축과 만난 두 점이니까 여기다 0을 넣어주시면 2가 나오고 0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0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마이너스 2,4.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길이가 밑변이 10이고 높이가 2가 돼가지고요. 12 곱하기 2, 24에다가 나누기 2 하니까 넓이는 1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 10번, 11번 남았는데요. X축과 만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8이다. X축과 만난다는 건 Y가 0 된다는 거죠. 그럼 Y 0을 넣어볼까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k는 0 되는데 이 거리가 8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럴 때 k값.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보세요. 이게 알파 컴마 0과 베타 컴마 0이 있겠죠. X축과 만난 두 점이 여기 위에. 그러면은 베타 빼기 알파에 해당하는 게 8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두 근의 합이 얼마죠? 6이죠. 그 다음에 곱은 K죠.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 볼게요. 어떻게 이용해 볼 거냐면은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알파 베타 한 거다. 그러면 저게 64는 36 빼기 4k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4k는 마이너스 28. 그래서 k가 얼마다? 그쵸, 이게 마이너스 7이 되겠죠. 다음 11번. 정삼각형을 만든대요. 이렇게 보지 말고요. 이렇게 해보죠. 지금 BC를 꼭지점 정삼각형이 돼 있는데 저는 원을 다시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볼 때 가장 쉽기 때문에 뭐 여기에 뭐 BC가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 어떤 점 A가 있는데, 그쵸? 그러면 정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작을 때는 아무래도 요렇게 될 때가 제일 작겠죠. 그리고 요렇게 될 때가 가장 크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단 뭘 구한다? 그쵸? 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부터 구합니다.
거리가 3루트이거든요. 반지름이 2루트이니까 지금 제일 작을 때가 이 삼각형인데 이게 지금 여기 전체 거리에서 반지름 루트 2루트 2를 빼준 높이가 루트 2가 될 때가 제일 작을 거고요. 얼마가 될 때? 그렇죠. 이 2루트 2를 더해준 5루트 2가 될 때가 가장 클 겁니다. 그러면은 정삼각형 같은 경우는 높이가 만약에 5루트 2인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루트 2인 게 있다 쳐볼게요. 넓이 어떻게 구하냐면요. 정삼각형 넓이 공식이 애초에 높이 공식이 한 개 5루트인 거거든요. 그러면 A 길이가 나와요. 루트 3분의 10루트 2. 그래서 이거는 지금 높이가 5루트 2짜리는 루트 3분의 10루트 2가 지금 한 변의 길이고 얘는 2분의 루트 3 B 한 개 루트 2니까 루트 3분의 2루트 2 한 개 한 변입니다. 자, 그럼 넓이 어떻게 구한다? 넓이 공식은 4분의 루트 3 a 제곱이 넓이 공식이에요. 넣어주시면 4분의 루트 3에다가 3분의 200 그러면은 50, 3분의 50 루트 3 3분의 50 루트 3을 한 게 가장 크겠죠. 그 다음에 저기도 구해주시면 3분의 2 루트 3. 뭐 이렇게 되겠죠. 뭐 그러면은.